이렇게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3장 20절입니다. 마가복음 3장 20절부터 우리 끝절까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3장 20절부터 끝절까지 우리 같이 함께 읽습니다. 같이 시작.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단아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예, 오늘 읽을 말씀은 사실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우리 읽을 때마다 굉장히 해석하기 힘든 그런 부분을 읽었죠. 성경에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그분께 듣고자 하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제 가득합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오해하고 또 자신을 과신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느 편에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게 읽었던 말씀은 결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런 무서운 죄에 대한 주님의 말씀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29절 보니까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이시고 자비로우시며 또 모든 죄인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런데 사함이 안 되는 죄가 있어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하고 있거든요. 대체 얼마나 극악무도한 죄길래 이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얼마나 큰 죄길래 영원히 사하심을 받지 못하는 죄라고 이야기를 했을까? 좀 꼼꼼히 읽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대충 하는데 사실은 해석하는 분들마다 해석은 다 틀려요. 비슷비슷한데 조금씩 틀리단 말이에요. 말씀을 우리가 한번 잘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일단은 이 말씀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율법학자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감시하러 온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쓰러뜨릴까라고 감시하러 온 사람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한번 22절을 볼게요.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그러니까 분명한 건 예수님이 뭔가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건 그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 바알세불은 뭐 대표적인, 그죠? 사탄, 뭐 그들이 생각했던 귀신의 왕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왜? 자, 예수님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 땅에 오실 때는 온전한 인간으로 오셨어요. 온전한, 그러니까 완벽한 인간으로 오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은 생활을 하신 분이에요. 똑같은 감정, 똑같은 뭐 고통, 똑같은 뭐 다 느끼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길을 가셨어요. 누구와 함께? 누가 인도하신 걸까요? 첫 시험 때부터 누구의 인도함을 받고 광야로 가시나요? 성령, 그죠? 성령이 내려졌고 성령에 힘입어 성령을 통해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고, 그러니까 온전한 인간으로 오신 그 예수님, 그 하나님께서도 이 땅에서는 누구와 함께? 성령과 함께. 성령은 곧 또 하나님이세요.
성자도 하나님이세요. 성부도 성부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이 각자 다른 위격이시지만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놀라운 일을 행하셔요. 이 서기관들도 율법학자들도 그걸 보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의 눈에는 그게 성령의 역사로 보이지 않고 누구의 역사로 보는 거예요? 귀신. 야, 귀신의 왕이 귀신을 통해서 저 예수라는 인물이 놀라운 일, 기적을 일으키는 거야. 저거는 귀신이 행하는 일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자, 우리 입장에서는 서기관들의 말이 옳습니까? 틀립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틀리죠. 근데 이 당시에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이 말이. 많은 유대인들 가운데서는 그렇게 예수님을 보았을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집에 들어가셨어요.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왔어요. 왜 붙들러 나왔을까요? 친족들이. 친족들은 예수님을 누구도 잘 아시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죠? 여러분들 가족들이 잘 알잖아요. 우리 자녀도 잘 알듯이 잘 알아요. 또 예수가 저러면 안 되는데, 큰일 나는데. 31절부터 보니까 그때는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왜 왔습니까? 그들이 지금 소문을 들은 거예요. 소문을 들어보니까 막 귀신의 왕을 통해서 막 귀신을 쫓는다는 얘기도 들었고 막. 근데 거기 누구도 있어요. 지금 놀라움이 있어요. 거기 누구도 있는 거죠 지금? 마리아도 있어요. 우리 30년 전으로 돌아가 보죠. 3년 전에 마리아는 수태고지를 누구에게 받았습니까? 예, 천사를 통해 됐지만 하나님을 통해 받았어요. 마리아는 예수가 누군지를 그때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고 있죠. 아, 다윗의 자손이고 메시아로 여러 가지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30년이 지나서일까요? 잊었을까요? 마리아가 잊었을까요? 잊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다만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야, 너는 다윗의 자손이고 네가 하나님께 임마누엘, 네가 그런 존재인데 그런 일 행하면 안 되지. 메시아가 될 사람인데 하나님의 보내신 자인데 그런 일 행하면 안 돼라고 얘기하러 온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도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 성령을 통해서 예수의 탄생을 알고 있었지만 또 그 탄생이 어떤 탄생을 알고 있기는 알고 있었지만 정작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히 어떤 분이신지, 성자가, 성령이, 성부 하나님이 어떻게 활동하시고 그분이 어떤 모습으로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고 죽게 되어지는지 아직 마리아도, 그 어머니 마리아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laughs> 이거 왜 이거 신학책 있는 게 아니고요. 이건 제가 상상한 겁니다. 제가 보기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서 그 무리들이, 친척들이 막 걱정해 준 것처럼 그 가족들을 부른 거예요 지금. 야, 니들이 와야 돼. 가족들이 와야 돼. 좀 말려. 거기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대체 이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이런 일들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이야기하면서 이건 영원히 사함을 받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자, 얘기했습니다. 성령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데 사람들은 그 성령을 뭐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귀신의 왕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귀신의 왕이 예수님을 도와줘서 귀신을 쫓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님을 지금 쉽게 해서 욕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욕한다고 하는 것은 그 누구를 욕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성령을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귀신의 왕이라고 욕하는 거예요. 성령을 욕한다는 것은 그 누구를 또 욕하는 거예요? 누구를 욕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행하는, 성령을 통해서 행하는 일들에 대해서 지금 자기들의 생각에는 아니라는 거예요. 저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건 귀신이 행하는 일이다라고 그렇게 비판하는 그들을 향해서 그 일이 성령을 훼방하는 죄라고 얘기하십니다. 왜? 그 비판은 그 누구를 욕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욕보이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좀 무섭긴 하죠. 그 죄가 어떤 죄냐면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한 가지 질문이 되어져요. 그러면 영원한 죄가 되어진다고 했는데 그럼 이 죄는 다시 회개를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우리도 먼저 이거부터 물어볼게요. 이 얘기를 듣자면, 그러니까 예수가 곧 성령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자꾸 이 말씀하면서 아, 예수를 욕하는 게 성령 욕하는 이게 아니에요. 성령이 행하는 것을 잘못 알아서 잘못 판단해서 비판하거나 욕한 거에 대해서 성령을 훼방한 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물론 그것이 예수님을 욕하는 거긴 하지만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예수님을 욕했기 때문이 아니라 성령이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자기의 생각으로 비판하는 사람인 거예요. 아니다로, 하나님 일이 아니다로 얘기하는 거. 이래야 오늘 우리들에게도 적용이 돼요. 달리 이야기하면 우리가 성령의 일을 행하고 있고 하나님 일을 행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저거는 하나님 일이 아니야, 저거는 귀신이 행하는 일이야, 저건 잘못된 일이야 라고 누가 비판한다고 한다면 그건 어떤 죄가 되어진다고요? 성령을 모독하는 죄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죄는 지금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에 질문이 있는 거예요. 우리 또한 그럴 때가 있잖아요. 우리도 많잖아요. 우리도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생각해 보니까 너무 많아요. 우리의 생각에 그 하나님 일인 걸 뻔히 알면서도 안 돼, 안 돼, 힘들어, 하지 마. 그럴 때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어떡하죠? 그럼 어떡합니까? 이건 영원한 죄가 된다고 하는데 이건 회개가 안 되는 걸까요? 회개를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laughs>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저는 이 말씀을 좀 더 확장해서 좀 하면 좋겠어요. 그런 죄를 지은 자가 회개 안 하면 영원한 죄가 되겠죠. 그러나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성경에서 하나님, 우리를 자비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 한다면 그런 죄도 진정한 회개를 한다면 용서해 주실 것 같아요. 그러나 한 가지 우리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그만큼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유의해야 되는 죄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 내 연륜, 내 생각, 내 세상의 가치, 내 지식으로 그게 하나님의 일이다 아니다라고 너무 쉽게 판단해 버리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될 일들이라고 하는 거죠. 정말 하나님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늘 기준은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이 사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사도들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서 어떻게 초대교회 안에서 성령 역사를 이루셨는가를 우리가 그래서 자꾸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해야 될 필요가 거기 있는 것 같아요. 잘 봐야지. 그래서 이런 죄를 저지르지 아니하도록. 그러나 이 죄는 누구든지 이 죄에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수태고지 받았던 마리아조차도 결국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가 되어졌어요. 이분도. 그 뭐라 그럽니까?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주님과 형제라고 부를 수 있는 자가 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다고 한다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혈육을 끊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예수를 믿으려면 혈육도 다 끊고 믿어 이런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헤아리고 묻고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거.
그런 삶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용서받지 못하는 죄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요한 것은 그럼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가의 문제를 생각해야 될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어떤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일인가를 우리가 잘 판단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거예요. 두 가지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숙제예요. 숙제예요. 이것은 이거다 저거다라고 얘기하기 쉽지 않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밴드에 성경을 읽는 법에 대해서 올렸어요. 그거 한번 읽어보시고, 그리고 서로 서로 말 이야기하고 서로 우리 신앙생활 한다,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뭐 이런 걸 함께 나누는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나의 생각, 나의 지식 가지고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조금 도움이 되는 사람이 목사일 수 있고 장로님이시고요, 권사님이시고, 서로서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나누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일들, 이것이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나아가야 될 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물론 오늘 말씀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또 다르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어요. 또 다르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그냥 말씀을 읽고 이런 서기관들에게 주어진 말씀인 것을 우리가 좀 잘 헤아리면서 이 말씀을 봐야 되지 않을까. 또 그 당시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때 그들은 어떻게 보았을까? 우리는 지금 좀 행복한 시대도 우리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의 그 삼위일체의 그 조화로운 활동 가운데 우리는 신앙생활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때는 그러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 속에서 아, 예수님을 정말 오해할 수 있었겠다. 제자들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생각들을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한 주간 시작합니다. 우리 또한 늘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기꺼이 발자국을 내디딜 수 있는 우리 한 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귀한 날 함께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죄, 성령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헤아리지 못하는 또 실수를 우리 또한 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더욱더 말씀 앞에 서게 해주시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늘 고백하며 또 물을 수 있는 저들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더 따뜻하게 세상을 바라보고 서로 서로를 바라보고 나 자신을 낮추며 높이는 삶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많은 비가 내립니다. 어려움 당하는 이웃 없도록 하나님이여 보살펴 주시고 또 우리 모든 가정가정도 주님께서 지켜 주옵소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